내 집 마련이 투기라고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제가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보리아빠의 자기개발 보리아빠입니다. 자, 이전 영상 안 보신 분은 꼭 다시 앞에 있는 영상부터 보셔야 이해가 되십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영상 보시고 오길 추천드립니다.
조급함과 불안감이 문제가 아니라요. 조급함과 불안감이 반드시 끌고 오는 결과가 있어요. 그게 뭐냐? 경제적 에어백에서 경제적 안정으로 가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투기를 하십니다. 부정하시나요? 혹시 부정되신다면 이천이십일 년을 돌아가 볼까요? 그때 아파트를 안 사면 어떻게 됐죠? 그 소리는 어떻게 했죠? 많이 사셨어요. 그때 아파트를 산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그럼 우리는 그때 왜 아파트를 샀을까요? 뭐가 만났죠? 조급함, 불안감. 경제적인 재무관리의 핵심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을 사는 건 투자인가요? 어떠세요? 내 집 마련 투자인가요? 우리가 재무적인 관점에서 볼까요? 그 의식주라고 하는 걸 우리는 비용이라고 하네요. 더 나가볼까요? 그걸 부채라고 합니다. 투기입니다. 내 집 마련이 투기라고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제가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투자와 투기를 구분하지 못해요. 제가 말하는 투자란 개념은 무엇일까요? 또 제가 말하는 투기란 개념은 뭐길래 이렇게 얘기할까요? 투자는 뭡니까? 빚이 없으면 투자일까요? 빚 없이 집을 사면 투기입니다. 의외죠? 왜요? 맞습니다. 정답. 투기의 정의는요, 사자마자 돈이 나가면 투기입니다. 이해되세요? 내가 어떤 물건을 샀어요. 그 자산 가치가 돈을 바로 쓰게 하죠? 전부 투기입니다. 이해되세요? 이거 제 얘기 아닙니다. 제가 어디서 출처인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투자는 뭐예요? 반대겠죠? 내가 물건을 사자마자 이 물건이 돌아오는 겁니다. 이게 투자고요. 이게 투기예요. 집을 사면 어떻게 되죠? 세금이 나가네요. 전기세는요? 관리비는요? 유지비가 나가죠. 어, 집값 오르면 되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내가 집값이 오를 때 다른 집은 어떻게 될까요? 이걸 투자라고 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투자는 한 경영인과의 가치를 동일시하는 겁니다. 경영인이 되어보는 거고요. 이 돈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는지 예측을 하고 그걸 통해 내가 판매할 시기도 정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집을 사는 사람도 어떻죠? 나는 이 집에 계속 살 거니까. 근데 이게 투자 아니에요? 투자는 돌아와야 되잖아요. 죽을 때까지 함께한다. 자, 근데 그럼 여기서 혹시 오해하지 마셔야 될 거, 집 사지 말란 말인가요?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집을 사야 되는 순서를 잘못 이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급해요. 그러니까 불안해요. 그래서 이 길로 가는 게 저는 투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축구 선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축구 감독이 있죠. 여러분 생각에는 유명한 축구 선수를 팀에 한 명 들이는 게 그 팀이 우승할 확률이 올라갈 것 같습니까? 감독을 바꾸는 게 우승할 확률이 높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감독이에요. 이 선수를요, 투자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감독은 뭘까요? 바로 우리고요.
자산 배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독을 바꾸는 시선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종목의 수익률이 몇 프로야? 이 종목은 뭐가 돼? 이 종목은 시세 차익이 얼마야? 에 집중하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것 같지만 투기가 되는 게 대다수입니다. 제가 에어백에서 안정으로 갈 때 투기가 필요하다는 얘기인가요? 필요 없다는 얘기인가요? 알고 하는 거죠. 근데 알고 하는 걸 우리는 투기라고 생각하지 않죠. 대부분의 투기는 던져보고 어떻게든 수익이 되겠지가 투기예요. 매도 타이밍을 몰라요. 투자는 매도 타이밍을 이해하고 들어갑니다. 이런 행동이 여기까지 가는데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투기는 여기서 하시면 돼요. 하지 말란 얘기가 아니라 할 타이밍을 보시라고요. 근데 우리는 안정적인 금액이 큰 금액인가요? 너무 커서 못 도달하나요? 그렇지 않죠. 근데 우리는 빨리 가려는 그 습성 때문에 여기서 투기를 해버립니다. 투자를 먼저 하시기를 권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강의 재미있는지 궁금하네요. 다음 영상 이어서 꼭 보시고요. 전 영상 복습도 꾸준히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겠습니다.